Pull up the bass.
잘 지내시죠, 여러분? 너희를 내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올라온 줄 알아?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발밑 요정 에드머입니다. 제가 이제 사무실에서 사무실이 너무 시끄러워서 너몰먹을 찍을 환경이 안 돼서 집에 있는 책상 밑으로 들어왔어요. 오늘 먹을 것은 요즘 유행하는 로프 캔디라고 하는 너드 로프의 로프 캔디. 잘 지내시죠, 여러분? 와우. 어우, 달아. 어우. 어우. 우, 이, 이, 아, 아. 서빙 사이즈라는 거는 그 한 번 먹을 때 양 그건데 적정 섭취량. 이게 한 줄이래, 한 줄. 한 줄을 먹으면 먹지만 하루 하루 동안은 아니 어떻게 돼 있냐면요. 안에는 젤리야. 안에는 젤리고 겉에는 겉에는 그 되게 그거예요. 몰라놔서. 우, 이, 아, 아. 침이 엄청 나와, 침이. 어우, 지금 사실 아침이거든요. 아침부터 먹기엔 좀, 어, 되게 시다.
어. 너몰먹을 사무실에서 찍으려면 새벽 한 시 반 이후로 찍거나 아니면 아침 일찍 가서 찍거나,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결 방안을 마련해 볼게요. 우이 아아. 목이 따가워요. 너무 달아서. 어. 아. 이걸 다 먹어? 안에 젤리 이렇게 돼 있어요. 음. 어... 음. 여러분 잘 지내시죠? 날씨가 이제 점점 추워질 거야. 다들 감기 조심해. 요즘 감기 굉장히 독하다. 정말 알았음 세요.
진짜 애기들은 근데 진짜 좋아하겠다. 음. 무슨 애기들 의사 듣지도 않고 네가 뭔데 네 맘대로 애기들 취향 판단해가지고 네가 뭔데 애기들 대변을 해. 애기들 좋아하겠다 근데. 아니 근데 솔직히 일반적인 mukbang 말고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뭐 ASMR 하시는 분들 보면 많이 싸도 다 드시던데 꾹 참고 먹는 건가? 아니면은 진짜 맛있어서 뭐 다 먹는 건가? 아니면 먹 참을 만한 건가? 그 뭐 몰티저스도 이만큼 싸가지고 먹고 난, 난 그거 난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의지 박약이야? 어, 너무 쉬워. 너무 쉬고 너무 달아. 눈물이 날 정도라니까. 눈물이 날 정도야. 너희를 내가 어떻게 음, 이 자리까지 올라온 줄 알아? 먹어도 불가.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여러분 이거 먹으면은 이거 뭐, 목에 가래가 껴요. 가래가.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이거 너무 달아가지고 그런가? 에, 너무 단 걸 먹으니까 목이 좀 따끔따끔해지면서 가래가 자꾸 끼네. 음, 오케이. 아, 어우 진짜 목소리 안 풀린다. 아니, 내가 목 감기 걸린 건가? 에, 오케이, 좋았어. 자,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책상 밑에서 Rainbow Nose Rope Candy 한번 먹어봤는데 음, 음, 이제 안 먹어. 어, 요즘 유행한다고요 이게? 아무튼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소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ASMR 요정 에드머였고.